자영업자들이 전국적으로 시위를 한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정부의 방역 대책 때문에 영업이 불가능하고 살 길이 막막하다는 이유입니다. 어찌 자영업자들 뿐이겠습니까? 물가는 오르죠. 전셋집 구하기 어렵죠. 취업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가운데서도 잘 되는 기업이나 사업이 없지는 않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지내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오랫동안 지속되고 재택근무가 늘면서 가족 간의 불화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물질적인 면에서도 그렇지만 정신적인 면에서도 어려운 때입니다. 집단 괴롭힘과 죽음 소식도 들려옵니다. 대권 주자들도 자신의 정책을 제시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을 비방하고 정치적인 생명을 죽이려는 데 혈안입니다. 그런 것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피곤하고 힘듭니다. 공격하고 비방하고 흠집내고 사회적으로 생매장시키고 죽이는 소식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신선한 충격을 줍니다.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습니다. 슬픔과 죽음 가득한 세상 속에 샘솟는 기쁨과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지난 주일에 살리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살리는 성도는 사랑의 성도요, 진리의 성도요, 섬김의 성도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신앙과 행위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생명 살리시는 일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먼저 본문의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밤에 감람산에서 기도하시고 아침에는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때 갑자기 왁자지껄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일단의 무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인데 아침부터 성전에서 왜 소란일까요? 그들 가운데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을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여인을 예수님께 고발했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다면 상대하던 남자가 있을 것인데 그 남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사람들이고 또 모세 율법을 그렇게 잘 안다면 직접 처단해도 될 텐데 왜 굳이 예수님과 백성들 앞에 끌고 왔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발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 상당히 치밀하고 계획적인 행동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그 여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나아가 예수님까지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탐탁지 않게 여기고 시기하고 질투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6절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그러니 몰라서 질문한 것이 아니고 진리에 대한 갈급함 때문에 질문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테스트해 본 것입니다. 학생이 선생을 테스트해보고 함정에 빠뜨려 그 명성에 흠집을 내고 교직에서 퇴출시키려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셨습니다. 무슨 말씀을 쓰셨는지 구체적으로 기록이 안 돼 있어서 모르겠지만 아마도 구약 성경 말씀이 아닐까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아십니다. 그들이 그 여인을 끌고 온 목적도 아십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들 자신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계속 질문합니다. 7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말처럼 돌로 치라. 그런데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부터 시작하라. 그러시고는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은 비로소 자기 자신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돌로 쳐죽임 당해도 마땅하다 생각했던 그 여인을 향하던 시선이 자기 자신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갔습니다. 왁자지껄 소란하던 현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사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주여, 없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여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여인은 자기를 둘러싸고 율법으로 정죄하고 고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두렵고 또 싫었을까요? 오늘 나는 시범 케이스로 확실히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참으로 의외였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선생, 다른 랍비들과 달랐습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과 확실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말이 빠른데 예수님은 참 답답할 정도로 말씀이 느렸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율법을 들이대며 득달하듯이 질문해도 아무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대신 몸을 굽혀 땅에 글을 쓰셨죠. 예수님은 그들이 누구며 지금 무슨 질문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사람들이며 지금 누구에게 무슨 질문을 하고 있는지 그 사실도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그토록 존중하는 모세에게 율법을 수여하신 분이시며 그들 또한 그 여인과 다름없는 죄인임을 아시는 분이시며 그들에게 스스로를 정죄하는 행동을 그만하고 회개함으로 천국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며 그들에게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주시며 사랑 때문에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심을 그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회를 주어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성화같이 재촉하니 예수님이 일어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의 율법대로 행하라. 이 여인을 돌로 쳐라. 죄 없는 자부터 시작하라. 그러시고는 또 몸을 굽혀 땅에 글을 쓰십니다. 그들을 째려 보신 것이 아닙니다. 이후 행동은 그들의 양심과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고 글을 쓰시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우리도 사회생활이나 신앙생활할 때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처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행동을 했을 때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하고 살리려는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죽이고 예수님까지 흠집내고 죽이려는 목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는 그보다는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는 생각을 하며 자기 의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으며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는 깨닫지 못하면서 말입니다. 그날 사람들이 돌 안 던지고 돌아갔기에 망정이지 분노함으로 던졌다면 그 돌은 정작 자기의 양심을 쳤을 것이고 심판날에 하나님의 법도 있지만 무엇보다 자기가 이미 말한 말과 그 행동에 의해 그는 심판을 받고 정죄를 받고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성도가 죄를 지어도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직분자가 술, 담배를 해도 괜찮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간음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에 진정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해 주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하셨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는 것은 다른 사람의 허물과 죄에 집착하고 벌을 주려 하다가 자기가 더 큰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간음하는 것은 나쁘고 살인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죽이려는 것은 안 나쁩니까? 예수님의 사랑과 기다림과 기도가 그들을 그런 행동에서 건져 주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그 여인만 살리신 것이 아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영혼도 사랑하시고 살리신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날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도 은혜 받은 줄 몰랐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허탕쳤다고 하며 쓸쓸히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치와 두려움 가운데 돌 맞아 죽을 뻔했던 여인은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은혜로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육신만 산 것이 아니라 영혼도 거듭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들을 귀가 생긴 거죠. 그때 예수님은 진심 어린 사랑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은 심판자가 아닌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때는 심판자로 영광 중에 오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사랑과 진리와 섬김으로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슬픔과 고통과 죽음의 소식 가득한 세상에 한 줄기 밝은 빛처럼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한 생각과 미움과 분노 가득한 세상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빛을 비추시고 그들이 죽지 않게 하시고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여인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의 모습은 형태는 달라도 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가르치실 때는 알아듣도록 많은 말씀을 해주셨지만 영혼을 다루실 때는 신중하시고 말씀이 없으시고 대답을 늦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말 주변이 없거나 무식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어 마땅한 인생이 예수님의 은혜로 다시 살게 되었으니 이제는 율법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즐기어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작으나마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